자, 다음은 마지막 피닉스와 새크라멘토의 경기입니다. 피닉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를 상대로 많은 지표들에서 우위를 점하며 일반승과 핸디캡 모두 승리를 가져왔는데요. 많은 부분에서 댈러스보다 앞섰던 피닉스지만 단 한 가지 페인트 존에서만큼은 10점이나 덜 득점하면서 열세를 보였는데요. 자, 그러면 피닉스가 상대보다 페인트 존에서 열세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승리했던 경기들에서 어땠는지 한번 같이 확인을 해 보시겠습니다. 피닉스가 직전 경기 정배당으로 상대보다 페인트 존에서 득점이 10점 이상 덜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했을 경우 지금 2012년 3월 15일부터 이어져 오는 데이터입니다. 지금 보시면 총 18경기 중에서 다득점이 4경기, 저득점이 14경기로 오늘같이 직전 경기 상대보다 페인트존 득점이 덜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했을 경우 다음 경기에서 피닉스는 상당히 저득점 양상의 경기를 펼쳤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연장전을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득점을 기록한 경기도 존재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피닉스와 새크라멘토의 경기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예측을 해 보겠습니다.